막 담을 넘어갔다니까. 막 넘으려다가 다 이제 체포된 거거든요. 김건희 이거 왜 거부권 행사했냐 이거야.
오산리 기도회 끝나고 집으로 고고.
빨리 특검하라 이거야.
피곤해요.
세상에 지금 이렇게 무서워요.
금식에 피곤하고
이게 다 여러분들 북한 지지하는 세력들 아닙니까?
고고. 지금은 11시 50분입니다. 집에 가는
이게 뭐 한중년 그런 지금 이재명 완전히 지지파들.
좋다고요.
야, 진짜 대통령실을 이 벌건 대낮에 여러분들 담을 넘어가라고 하다가 지금 저 잡힌 거잖아요.
터널이 또 나오네.
다 이건 깜빵 들어가야지. 구속영장 청구했으니까. 이렇게 무서운 세상에 여러분, 지금은 타협이 될 수가 없다니까. 대화가 안 돼요.
우리 남편은 일 갔다가 와서
쟤네들은 김일성의 지령이 70년 80년 와가지고 이게 마지막 기회다 생각하고 이재명이가 살아있는 동안 마지막 기회다.
피곤하겠네요. 주님 감사합니다.
문재인 못했잖아요. 김대중도 못하고 노무현도 못하고 아주 문재인 때 이게 다 될 뻔했었는데 전광훈 목사님이 막은 거예요. 여러분, 이것만 해도 정말 박수를 보내고 정말 전광훈 목사님께 힘이 되어드려야 될 것 아닙니까? 이거 천만 조직을 이제 기독교가 다.